밖을 다니다 보면 여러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럴 때 딱 1초에서 3초 사이면 저 사람 옷 엄청 잘 입었는데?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옷 잘 입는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입어야 그 사람이 옷 잘 입었네? 라는 생각이 들까요? 그럴 때 공통점이 보통 저는 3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공통점은 본인의 신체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장점 그리고 단점 이 모두를 파악하고 있어야 되고요. 본인의 치수도 굉장히 정확히 알아야 돼요. 연예인을 예로 들면 얼굴이 너무 예쁘신 분들이 옷 잘 입는 베스트 드레서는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이미 얼굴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옷까지 잘 입을 필요가 없다. 그러나 자기가 너무 미인이 아니신 분들, 그런 분들은 자신의 신체를 굉장히 잘 알기 때문에 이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고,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해봤기 때문에 그분들은 굉장히 옷을 잘 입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저는 제 신체를 굉장히 잘 알고 있거든요. 저는 사실 <laughs> 상체가 좀 마르고 하체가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린한 옷을 하고 지금처럼 약간 어깨가 이런 식으로 살짝 노출이 돼서 이쪽으로 시선이 가게 이 옷을 입으면 하체 쪽이 조금 더 통통하지만 하체로 시선이 가지 않고 상체, 어깨나 이런 쪽으로 시선이 가면서 조금 더 저 사람 왜 이렇게 날씬해 보이지? 저 사람 옷 굉장히 잘 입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게끔 제가 옷을 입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신체 치수를 굉장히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저는 항상 이렇게 줄자를 가지고 다니거든요. 이게 집에 있던지 아니면 파우치 안에 항상 있어요. 그래서 수시로 제 몸 허리 사이즈 그리고 엉덩이 사이즈 이런 거를 좀 많이 재는 편이에요. 허리가 생각보다 나는 사실 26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재보면 28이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 옷을 고를 때 자기는 28인데 26을 사면 어떻겠어요? 몸이 예쁘게 드러나지 않고 이렇게 볼록볼록볼록해지니까 그런 게 굉장히 옷 입었을 때 예쁘다는 생각이 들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치수를 항상 수시로 한 번씩 체크를 해주면 좋은데, 허리가 길고 다리가 좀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롭으로 입어서 허리에 잘록한 부분이 더 보이도록 연출을 한다든지, 아니면 하이 웨이스트를 입어서 조금 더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해서 상체는 좀 짧아 보이고 다리는 길어 보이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커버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가슴이 굉장히 크시다면 조금 브이넥으로 여기를 파준 다음에 좀 붙는 핏으로 입어주면 이런 어깨가 이렇게 풍성하고 이런 옷을 입지는 않아요. 그러신 분들은 여기 브이넥으로 파주고 대신에 조금 더 이렇게 슬림해 보이도록 그렇게 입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컬러를 제한해서 입는 법이에요. 보통은 두세 가지로 제한을 한다고 많이 하지만 저는 한 가지서부터 세 가지 컬러로 이렇게 제한을 해서 입는 거를 보통 추천을 드려요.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한 컬러로 우선 입는 방법인데요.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all black이에요. All black이지만 소재의 차이, 약간의 패턴의 차이를 줘서 이런 식으로 입어서 조금 더 통일감 있게 보이면서도 조금씩 다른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입으시는 방법은 한 가지 톤으로 맞춘 다음에 포인트 컬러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all black으로 입고 파란색의 백을 든다든지 아니면 all black으로 입고 화이트 앵클 부츠를 신는다든지. 그리고 요새는 사실 그레이 컬러가 굉장히 대세였잖아요. 그래서 all gray로 그 다음 red ankle 부츠, 레드 스타킹 이런 식으로 컬러 포인트를 줘서 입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혹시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센년 옆에 <laughs> 센년 이라는 건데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많이 쓰시는 말이에요. 체크 패턴에 또 다른 체크 패턴, 그런 식으로 패턴에 패턴을 섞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보통 큰 체크에 작은 체크를 붙여서 입지만 뭔가 통일감은 있어요. 아니면 leopard, 그 다음 실버 이런 식으로 센 거 센 거를 붙여서 입는데 그게 또 잘 소화를 하면 굉장히 멋있게 보인답니다. 그럼 세 번째 공통점을 찾아볼까요? 지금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패턴 패턴의 연장선상이라고 보면 돼요. 자신감입니다. 그렇게 입으려면 우선 본인 스스로 자신감이 굉장히 있어야 돼요. 내 몸을 잘 알고 내가 자신 있는 부분을 최대한 드러내고 또 옷 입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야 됩니다. 모험 정신이 있어야겠죠. 그래야 내가 다양한 것을 입어봐야 나한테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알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꼭 한번 내가 한 번쯤 입어보고 싶었던 거는 정말로 가서 입어보고 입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는 거울 앞에서 고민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가격에 구애받지 않고 쇼핑하는 법도 추천을 드려요. 뭐 자라에서만 산다, 아니면 H&M에서만 산다, 난 돈이 없으니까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아예 비싼 것도 한 번쯤은 모험을 해서 사보고 mix and match를 해보는 거예요. 옷은 조금 저렴한 거를 구입하고 백이나 이런 거는 조금 더 명품을 든다든지 아니면 프라다 드레스를 입고 자라 코트를 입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브랜드가 달라도 가격대가 굉장히 차이가 나더라도 얘네를 한 번씩 섞어서 입어봐 주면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결국 본인한테 맞는 옷을 찾는다는 거는 본인의 신체를 잘 알고 본인이 자신감 있게 어떤 옷이든 소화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옷을 자유롭게 한번 입어보면 멋쟁이가 될 수 있습니다.